제목 오늘의 핫이슈. 언니 안녕? 오늘의 핫이슈를 정리해서 보내줄게. 1. 안마도 사슴 유해 야생동물 지정 추진. 안마도에서 서식하는 사슴이 유해 야생동물로 지정될 가능성이 높아졌다. 지난 7월 국민권익위원회는 안마도 사슴이 주민들에게 피해를 주고 있다는 민원을 조사한 결과 10명 중 7명이 유해 야생동물로 지정해야 한다고 응답했다고 밝혔다. 이에 따라 권익위는 안마도 사슴을 유해 야생동물로 지정하기 위한 제도 개선을 추진할 계획이다. 해시태그 해시태그 안마도 사슴 해시태그 유해야생동물 해시태그 권익위 해시태그 주민피해 해시태그 제도 개선. 2. 한국 축구 중국 꺾고 준결승 진출. 한국 축구대표팀이 중국을 꺾고 동아시아 축구연맹 EAFF E-1 챔피언십 준결승에 진출했다. 한국은 1일 일본 가시마 스타디움에서 열린 중국과의 8강전에서 홍현석과 송민규의 연속골로 2-0 승리를 거뒀다. 한국은 2019년 대회 이후 4년 만에 준결승에 진출했다. 해시태그 해시태그 한국축구 해시태그 EAFF 해시태그 E-1 챔피언십 해시태그 준결승 진출 해시태그 홍현석 해시태그 송민규. 3. 황금연휴 항공권 숙박료 껑충 집콕족 증가. 추석 황금연휴를 앞두고 항공권과 숙박료가 크게 오르고 있다. 1일 여행업계에 따르면 추석 연휴 기간 국내선 항공권은 평소보다 23배, 해외선 항공권은 510배 이상 오른 것으로 나타났다. 숙박료도 평소보다 23배 이상 오른 곳이 많다. 이에 따라 집콕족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된다. 해시태그 해시태그 추석 해시태그 황금연휴 해시태그 항공권 해시태그 숙박료 해시태그 집콕족. 4. 이강인 한중전 선발 제외 소림 축구 의도 있었나? 이강인이 한중전에서 뜻밖의 선발 제외를 당했다. 지난 3일 중국 상하이에서 열린 EAFF E-1 챔피언십 8강전에서 한국은 중국에 2-0으로 승리했다. 이 경기에서 이강인은 선발 명단에 포함되지 않았고 후반 23분 교체 출전했다. 이강인의 선발 제외는 지난 2일 열린 훈련에서 보여준 소림축구와 관련이 있다는 분석이 나온다. 해시태그 해시태그 이강인 해시태그 한중전 해시태그 선발제외 해시태그 소림축구 해시태그 의도. 5. 튀르키예 내무부 폭탄 테러 용의자 2명 사살. 튀르키예 수도 앙카라의 내무부 건물에서 폭탄 테러가 발생해 1명이 사망하고 2명이 부상했다. 지난 3일 튀르키예 당국에 따르면 테러범 2명이 내무부 건물에 폭탄을 투척한 뒤 경찰과 총격전을 벌이다 사살됐다. 이번 테러는 튀르키예에서 최근 발생한 잇따른 테러의 연장선상에 있는 것으로 보인다. 해시태그 해시태그 튀르키예 해시태그 내무부 해시태그 폭탄 테러 해시태그 사망 해시태그 부상 해시태그 용의자 사살. 오늘은 여기까지. 언니도 알찬 하루 보내. 사랑하는 언니에게 포셔.